안녕하세요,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주민창입니다. 네, 진짜 오랜만에 영상을 켜는 것 같습니다. 삼월 사일 여기 파스티기아타 분작업 오십 주 일 점 팔 미터 작업하러 나와 있습니다. 네, 원래 지금 삽목을 먼저 빨리 다 끝냈어야 했는데 지금 여섯 동 반 정도를 마치고 어, 삽수를 계속 제조 중이고요. 원래는 좀 빨리 끝날 수도 있었는데 이제 이월 말부터 분작업이 생각보다 좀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작업을 계속 계속 하다가 영상을 기다리시는 구독자님들께서 영상이 왜 안 올라오냐 하는 댓, 댓글이나 이제 문자를 좀 많이 받아서 오늘은 영상을 조금 파스틱도 소개할 겸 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네, 이 파스틱기아타는 일 점 팔 미터는 오십 주는 이제 강원도로 갑니다. 예, 이제 추운 지역으로 가는데 어제 엊그저께 강원도에 팔십 센티미터, 아, 많은 눈이 내렸습니다. 네, 몇 센티미터인지 정확하게 모르겠고, 네, 많은 눈이 내려갖고 앞으로는 계속 이렇게 삼월에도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추위에 강한 나무를 식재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네, 우죽을 좀 먼저 묶고 있습니다. 일 점 팔 미터 규격에 맞게 우죽을 묶는데 오늘은 이제 한 이 점 오 톤 차의 상차까지 해서 영상을 찍어보고 하우스에 가서 이제 파스티기아타 이 년생 포트묘 예, 이제 소개까지 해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작년에 예, 긴 장마로 이제 밥이 많이 상해서 위에를 전부 다 두목을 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네, 두목을 했기 때문에 이제 다시 수고 성장은 조금 멈추게 잘라주고 이제 수관폭이 좀 밥이 차도록 이런 식으로 위에를 전부 다 날려줬는데 손님이 와서 직접 보시더니 식재하실지에다가 이미 주목나무를 정리하시고 이제 파스티기아타로 바꾸시려고 하신다고 하셔서 딱 울타리로 알맞게 이렇게 두목까지 되어 있어서 아주 좋게 보시고 바로 결제까지 하시고 나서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제 저희가 믿고 진짜 좋은 나무들로만 작업을 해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팀장님.
네, 안녕하세요. 개맛을 알아? 다지면 돼요.
정수리가 다 보여요, 정수리가.
매듭만 다, 다지면 됩니다.
동팀장님은 탈모에 좀 민감하죠?
아, 저 민감하긴 한데 원형 탈모는 아니고 M자 탈모입니다.
아, M자요? 한번 보여주시죠.
아, 안 보여주셨답니다.
아, 왜 그러시오?
아, 왜 그러세요?
아, 왜 그러세요?
<laughs> 예! 예!
뭐 오늘 이제 파스티기아타 이렇게 분작업을 하게 되었는데 이제 히보니카도 많이 나갔고 에메랄드 그린도 많이 빠졌는데 이제 한마디 하셔야죠.
예. 아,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파스티기아타 경우에는 이렇게 많이 빠지기도 하고, 그 다음에 히버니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요즘 관심이 많이 또 쏠리기 때문에 이번 봄에 많이 팔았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아, 진심이에요?
아, 당연히 진심이죠.
아, 알겠습니다. 그럼 인사 한번 다시 한번.
안녕하십니까, 동팀장 임동엽입니다. 살아있네.
석팀장 마찬가지로 지금 우죽을 말고 있죠. 안녕하세요, 석팀장님.
안녕하세요. 요새는 파스티기아타가 열풍인 것 같습니다. 하루에도 수십 통씩 파스티기아타 문의 전화가 오는데요. 예, 지금 블로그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저한테도 지금 파스티기아타 문의 전화가 아주 들끓고 있습니다. 예, 대단한 것 같습니다. 진짜. 예.
네, 저 같은 경우에도 거짓 없이 하루에 전화가 한 삼십 통 정도는 파스티기아타로 파스티기아타 문의 전화가 오는 것 같습니다. 네, 국내는 지금 파스티기아타?
열풍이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우선은 이제 이따가 작업하고 조금 이제 작업 먼저 하고서 영상 이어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렇게 파스티기아타 일 점 팔 미터 오십 주 분작업을 완료했습니다. 나중에 하우스에 가서 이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파스티기아타 일 점 팔 미터 오십 주 분작업 작업 상차를 마치고 이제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구독자님들께 이제 하우스 파스티기아타 어린 묘목 포트묘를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네, 이곳에 보-, 지금 보이시는 거는 전부 다 파스티기아타입니다. 전부 다 이제 파스티기아타고 규격은 내치, 내치 포트에 담아서 사십오 미터 백 평 하우스 기준으로 이제 삼만 주가 들어갑니다. 원래는 처음엔 총 처음엔 삼만 주를 전부 넣었고요. 지금은 이제 만 오천 주 정도는 다 빠졌고요. 지금 만 오천 주 남았는데 만 오천 주에서 한 칠천 주, 팔천 주 정도는 예약을 다 받아놓은 상태입니다. 네, 나머지 묘목은 원래는 제가 계속, 저는 이제 하우스가 좀 더 있기 때문에 계속 육 호나 이렇게 재배를 하려다가 많은 분들이 좀 더 파스틱기아타에, 파스틱기아타라는 나무에 애착을 가질 수 있게 제가 먼저 조금이나마 조금 더 덜, 덜 담, 담더라도 이제 판매를 해보려고 합니다. 예, 우선 이 앞에 보시면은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 지금 나가는 규격입니다. 원래는 일, 전부 다 이십오 규격으로 판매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선별을 해서 삼십까지, 삼십 센티미터까지 주로 판매를 나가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더 우량 묘목인 여기 보이시면, 예, 삼십오 센티미터, 예, 넘사죠. 네, 보이시면 이거랑, 예, 여기 보이시면 여기는 이십오 센티미터, 예, 규격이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네, 보이시면 뿌리가 완벽하게 쩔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데 다른 나무랑 뭘 비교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에메랄드 그린이랑 지금 비교를 할 거지만 <laughs> 에메랄드 그린도 제가 주력으로 재배를 하고 있는 나무 중, 나무 중 하나고, 이제 파스티기아타도 주력으로 재배하고 있는 나무 중 하나지만, 지금 제가 재배하는 방식에서는 이제 파스틱기아타가 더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재배하는 방법 중 하나는 이제 삽목을 하고 남은 삽목상토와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토마토, 배지, 배지를 배합기에 넣고 섞으면은 이제 섞어서 흙을 사용을 하는데, 보이시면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우드칩 비슷하게 나무도 있고 많습니다. 하지만 이제 에메랄드 그린도 지금 하나를 갖고 왔습니다. 네, 보시면 에메랄드 그린이고요. 지금 얘는 이십오 센티미터 나가는 묘목인데 뿌리 상태가 이 정도고요. 에메랄드 그린은 동일하게 파스티기아타는 뿌리 상태가 이 정도입니다.
살아있네.
두 나무를 이렇게 딱 놓고 보시면은 이제 좀 보실 줄 아시는 분들은 차이점을 아실 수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는 잎이 조금 조밀하게 해서 올라가는 성질을 가졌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말, 항상 말씀드렸지만 원통형으로 자라기 때문에 직립성을 가져서 위로 키로 크면서 옆에 잎의 조밀함은 좀 떨어지지만 빨리 크는 성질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두 나무를 두고 봤을 때는 이제 배합된 배합 상토를 사용할 때는 에메랄드 그린보다는 뿌리가 많은 파스티기아타로 주로 이제 포트 작업을 할 때는 주로 파스티기아타는 배합 상토를 주로 생각을 계속 할 거고요. 에메랄드 그린 같은 경우에는 배합 상토에서 이제 토마토 배질을 배질을 조금만 넣고 이제 일반 원예용 상토를 조금 넣고 배합을 해서 재배를 해야겠다는 이제 지식을 경험으로써 얻은 것 같습니다. 작년 일 년생을 판매할 때는 대부분 규격이 한 이거보다 조금 컸을 겁니다. 예, 한 이만한 규격을 좀 일 년생은 주로 판매를 했는데, 보이시면 일 년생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다 쩔었습니다.
와우.
에메랄드 그린 일 년생 같은 경우에는 뿌리가 아직 완벽하게 돌진 않았는데 확실하게 얘가 맹아력이 이제 뿌리의 세력이 훨씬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이런 묘목들은 대부분 다 판매를 한 거고요. 그 다음에 네, 한 이 정도? 네, 지금 이 정도 되는 묘목을 이 정도 되는 묘목을 포트, 내치 포트로 옮겨 담아서 일 년 사이에 이 묘목이 이 묘목으로 된 겁니다.
살아있네.
네, 보이시면 계속 보여드리죠. 네, 농사는 이렇게 짓는 겁니다. 네, 지금 하는 비결 중 하나는 뭐 하나도 없습니다. 이제 식물이 뿌리가 움직이는 시기 중에서 성장이 제일 좋은 시기인 삼월, 사월에 이제 예약된 수량을 제외하고 조금 부시다 묘목을 이용해서 이쪽으로 다 옮겨 담았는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저도 첫 재배지만 이렇게까지 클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 묘목은 이 묘목이 되는데 단 일 년, 일 년도 안 됐죠. 사월에 담았는데 지금 온, 지금이 삼월 사일입니다. 예, 삼월 사일인데 일 년도 안 된 사이에 이 정도 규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우선 지금 우선 판매하는 묘목은 일 년생 같은 경우 이번 연도에는 이제 거의 다 예약이 끝났기 때문에 판매가 못할 것 같고, 지금 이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삼십 센티미터 각각 한 삼천 주 정도 수량이 남은 걸로 예상이 되고요. 꼭 소매로나 이제 정원에다가 조금 식재를 하셔야 된다는 분들 선에서만 이 묘목 삼십오 센티미터짜리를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영상을 보시고 삼십오 센티미터라고 언급을 해주셔야 삼십오 센티미터짜리 묘목을 판매를 하는 거고요. 네, 일반적으로 그냥 파스틱 묘목 있냐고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삼십 센티미터와 이십 센티미터 두 개를 권할 거, 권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육 호 화분이랑 이십 리터까지 이제 거기다 에어포트까지 화분 재배로 주로 할 때 사용을 할 거고요. 조금 필요하시다는 분들 한해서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 네, 오늘 영상을 이렇게 좀 찍어 봤는데 원래는 한 영, 이 하우스를 안 찍으려 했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이시면 저희가 지금 포트 담아놓은, 담아놓은 동은 한 여덟 동 정도입니다. 여덟 동 정도 전부 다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예약이 다 끝났습니다. 이건 진심이고, 지금 연락 오시는 문구루, 에로우, 그 다음 그린 전부 다 예약이 다 끝나갖고 전화 오시는 분들한테 묘목이 없다고 말씀드리는데 팔기 싫어서 저러나 하실 수 있는데 전부 다 예약이 끝났습니다. 예. 단 일주일 만에 전부 다 많은 분들이 정말 예약을 해주셔갖고 진짜 감사드립니다. 진심으로 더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영상 찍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여 서와실농원의 나무박사 주민창이었습니다.